안녕하세요. 코인AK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레이어제로 코인의 7, 8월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해 드릴 건데요. 최근에 거래량 수반되면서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는 모습이니까 이 상장 이후에 만들어진 매물대를 돌파하는지, 그리고 이 저항대를 뚫어낸다면 어디까지 신고가 자리에서의 대응 전략 수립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 점검해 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즉 이제 본격적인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냐면, 자, 단타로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뭐 하루에 10%, 20% 뭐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50에서 100% 크게 수익을 창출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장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레이어제로 코인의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면, 자, 저점 자리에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단기 저점을 가지고 목표가를 타깃했을 때, 자, 현재 자리에서는 자, 6,400원의 저항대가 이제 단기 저항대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6,700에서 7,100원짜리, 그리고 이 7,100원의 윗꼬리 달고 조정받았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우리 레이어제로 코인의 추가 상방은 7,600, 그리고 7,600짜리를 돌파하면 추가 시세 9,100원에서 11,500원 캔들과 그리고 13,800원 수준까지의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여기 저항받고 조정받았던 요 매물대까지 이제 상방이 열려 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제로 코인의 이제 단기 저항대는 6,400 돌파하는지 체크, 그리고 그 자리를 뚫어내면 7,100원에서 7,600원짜리, 그리고 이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면 9,100원, 그리고 11,500, 그리고 13,800 이렇게 이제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동 내용을 정리하면 위로 6,400 돌파 시 7,100에서 7,600, 그 다음에 추가 저항 9,100, 11,500, 그리고 이제 13,800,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밑으로 지지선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시간 분봉상 저점 자리는 3,450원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저점을 높여나가면서 3,900원에서 V자 반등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타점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우상향 추세, 저점이 높아져 나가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다음번 반등 예상 지점은 4,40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반등하는지 이 부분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15분 봉상 단기적 관점에서, 자, 이번에 밑꼬리 달고 저점 다지고 거래량 유입된 캔들의 밑꼬리가 약 5,200원 캔들이기 때문에, 자, 현 시점 5,200원 자리가 기준 캔들이 된다. 그래서 위로는 6,400 돌파한지 여부 체크, 뚫어내면 홀딩, 돌파 못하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기회 보시기 바라겠고요. 더 타이트하게 차트 보면 대량 거래 터지면서 시세 부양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캔들이 5,900원짜리이기 때문에, 자, 현재가 기준 레이어제로 코인의 단기 지지선 5,900, 2차 지지선 기준 캔들 5,200, 여기를 1차, 2차 지지선 대응하시고요. 3차 변곡은 4,400, 그리고 마지노선 3,450에서 3,900원짜리 지지선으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레이어제로 코인의 밑으로 5,900, 5,200 지지선 대응하시고요. 그리고 추가 4,400원, 그리고 3,450에서 3,900원 이렇게 이제 기준 캔들 설정해 드릴 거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단기 상승 도모하시는데 이제 변곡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들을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번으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